정말
너무 갖고 싶어요.
아, 저희 좀 데리고 가고 싶네요.
아, 예, 또.
저희
상상 초월 번뜩이는 아이디어의 향연이 지금 공개됩니다. 스카우트 방송 최초 깃발 무용을 선보이는 도전자. 화려한 깃발 무용과 비장한 표정으로 시선 압도. 꿈의 기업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심사위원에게 전달하는데.
야.
훌륭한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는 성실함과 근면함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퇴, 결석, 결과 없이 개근하였고요. 밑에 쪽에 저의 행동 특성을 보시면 시간을 유익하게 잘 활용한다고 써 있습니다. 의상 디자이너로서 안성맞춤이라고 할 수 있겠죠.
<laughs> 본인 자랑을.
그리고 제가 아웃도어에 관심이 많아서 직접 매장에 찾아가서 아웃도어의 단점은 무엇이냐 물어보았습니다. 아웃도어를 입고 사람들을 만났을 때 뭔가 준비하지 않고 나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단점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그래서 가을에 어울리는 베이지색으로 아웃도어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기존에 있던 롱코트를 리폼하여서 너무 꾸민 것 같지도 않으면서 준비하지 않고 나온 것 같지도 않은 듯한 언제 어디서나 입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입어볼 수 있을까요?
일상적이진 않잖아요.
심사위원의 제안에 직접 작품을 입어보는 김혜진 학생.
오, 상당히 진짜로 마네킹에 걸려있던 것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
제 머릿속에 있는 어떤 아웃도어의 느낌은 아니거든요. 어떻게.
등산용의 아웃도어 스타일도 있지만 라이프 생활 쪽으로도 많이 확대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을 타겟으로 한 디자인이라면은 상당히 좋은 디자인이 된 거고요.
아, 저희 좀 데리고 가고 싶네요.
아, 예,
저희 조이 스튜디오로. <laughs>
조금 나이도 어리고 그래서 가능성이 좀 엿보이는 것 같아요.
과연 결과는?
합격입니다.
네, 김혜진 학생 합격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무한한 잠재력이 기대되는 김혜진 합격. 다음 도전자는 과연?
의상 디자인에 대해 남다른 열정이 있다고 자부할 수 있는데요. 쉬는 날 없이 의상 디자인 기능영재반 활동을 하면서 약 50벌 정도의 옷을 만든 경험도 있습니다. 제가 직접 꿈의 기업 디자이너에 도전하면서 만든 기능성 아웃도어 점퍼인데요. 이게 방수복이긴 하지만 건조 과정을 귀찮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잠시만요.
어허, 저런.
오.
칼라 안쪽에 지퍼를 달아서 비가 오면
어허.
우비가.
어허, 저런.
오.
어허.
모자가 아니라 우비로 변신한.
어허, 저런. 이야. 지현영 씨 지금 입고 싶어 안달이 나 있는 상태예요.
어떻게 알았어요?
와, 정말.
너무 갖고 싶어요. 아니, 왜냐면 너무너무 꼼꼼한 게 팔 부분까지 낄 수 있고 심지어 팔 끝에 이렇게 조여지는 부분이 있어서 비가 셀 염려가
이야.
그러니까요.
없는 거예요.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디테일들까지도 많이 신경을 쓴 느낌이 많이 다가왔어요. 너무 감동적인 작품입니다.
심사위원의 마음을 움직인 정연주, 결과는?
합격입니다.
네, 정연주 학생 합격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실력파 정연주 합격! 마지막 1분까지 꼼꼼히 연습하는 다음 도전자.
화이팅!
당찬 모습으로 본선장에 들어서는데,
제가 생각하는 아웃도어란 모든 연령층에게 사랑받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꿈의 기업에 입사하였다는 가정하에 옷을 디자인하여 보았습니다. 도트 무늬와 체크 무늬를 사용해서 사랑스러움과 귀여움을 살려주었고요. 이 옷은 엄마와 아이가 공용으로 입을 수 있는 아웃도어입니다. 체크 무늬로 포인트를 주어서 귀여움과 사랑스러움을 살려주었고요. 여기 있는 어깨 줄을 이용해서 이렇게 늘려서 리본으로 묶어서
공주풍이 되네요.
흘러내리는 끈을 자연스럽게 귀여움을 사용하였고, 어린아이도 어깨 폼에 맞게 사이즈에 맞게 입을 수 있게 디자인하였습니다.
제가 좀 염려되는 부분은 포켓이 있어요, 앞부분에. 저게 빗물이 고이진 않을까 하는 생각이.
식습니다.
네?
정말 걷다가 등산하는데 너무 목이 마를 때.
목이 마를 때. 괜찮은 방법인데요?
네.
<laughs>
<laughs> 얼마 전에 패션의 길을 반대하는 저의 아버지와 갈등이 있었습니다. 패션의 길을 반대하는 저희 아버지는 끝까지 패션을 고집하는 저의 머리카락을 자르셨습니다.
아이고.
잠깐만요.
끝까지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박주영 학생, 어떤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가발이거든요. 기능사 자격증 따다 보니까 맨날 늦게 들어오니까 아, 왜 늦게 들어오냐, 아빠 걱정하는 거 생각 안 하냐, 네 아픈데 네가 스트레스 받으면서 그걸 할 수 있겠냐, 그냥 평범하게 영어 공부.